안녕하세요. 11월 둘째 주 위클리 키와 앵커 키우미입니다. 요즘 독감이 전국적으로 유행이라고 하는데 모두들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마스크 착용, 돌아온 후 손 씻기를 생활화하여 개인 위생을 철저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11월 둘째 주 위클리 키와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한국청소년활동진흥원이 국민체육진흥공단과 진행한 레저 스포츠 현장 체험 프로그램을 성공적으로 운영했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산불 피해, 북한 이탈 주민, 장애 등 전국의 사회배려 청소년의 균형 성장과 신체활동 활성화를 위해 진행됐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국립청소년미래환경센터가 한국에너지공단과 함께 찾아가는 기후에너지 캠프를 11일부터 3일간 운영했습니다. 이번 캠프는 탄소 중립과 재생에너지의 중요성을 미래 세대에게 알리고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에너지 절약 행동을 확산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한국청소년활동진흥원이 제37차 함께하는 공공혁신협의회에서 디지털 기반 업무혁신 성과를 발표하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진흥원은 이번 회의에서 인공지능을 접목한 AI transformation 추진 성과를 중심으로 디지털 기반 업무혁신 방향과 적용 사료를 소개했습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한국청소년활동진흥원이 지난 12일 청소년활동 안전인증 시상 및 성과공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청소년활동 안전관리와 청소년 수련활동 인증제 운영 성과를 공유하고 관련 우수 사료를 확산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주요 공지 안내드립니다. 한국청소년활동진흥원이 청소년 진로 가이드 서비스인 청소년 마이데이터 서비스를 개시합니다. 청소년 데이터를 활용한 2025년 제2회 청소년 데이터 분석 활용 공모전이 11월 18일 화요일까지 진행됩니다. 2025년 겨울방학 맞춤형 핵심 역량 기반 지역형 PBL 모델 운영기관을 11월 20일 목요일 18시까지 모집합니다. 청소년 활동 참여 활성화를 위한 플레이 청소년 캠페인이 11월 25일 화요일까지 진행됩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최근 이대리님이 바쁘신 와중에도 위클리 키와를 꾸준히 기획 제작해주신 덕분에 시청자 여러분과 매주 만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홍보 콘텐츠를 기획하는 모든 기관 관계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와 존경을 표하면서 11월 둘째 주 위클리 키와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